사람들이 이렇게 꽂아 놓는데요. 한국은 아마 다녀간지 오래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하나 꽂아놓고 가겠습니다. <laughs> 아, 오늘 브로치와프 그 떠나는 날인데요. 제가 아침미트 가려다가 조금 시간을 밀어서 바로 한국 어, 책이 엄청 많다는 교수님도 추천하셨고 을 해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도서관 보면은 나라별로 그런 코너가 있는데 여기 보면은 한국 이렇 1층으로 가면 된다고 해서 이렇게 중심부에 비싼 곳에 주립 도서관이 있다니 좀 부럽기도 하네요. 아 여기 어떤 책이 있는지 보고 싶어서 왔는데 보니까아 제일 먼저 눈에 띈게 박경리 선생님, 김약국의 따예들, 정경림 소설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하네요. 청소년 토지도 있고. 아 여기 토지가 다 있습니다. 이거 아, Yesterday I went to Borchow University. Uh, the professors said uh, go to here, the mm -hmm. library. So many um, the Korean books. So we have uh, mm -hmm. here the Korea, Korean library. Mm -hmm. As, uh, ten, years ago, ten years ago, is this uh, Korean ah, library okay. uh, granted here? Okay. Mm -hmm. So many Korean, uh, the Polish who really interested in Korean, uh, they visit here. Yes, very many, very many Polish, mm -hmm. uh, Polish people oh. come here to yeah. uh, to learn uh, Korean, oh. and also Korean people. Really? Mm, yes, but oh. more mm -hmm. Polish. people. Really? More yes. Polish mm -hmm. people mm -hmm. to, oh. to learn Korean mm -hmm. compared to maybe five years ago. These days, Korean culture quite popular. Something changed here, like it's very popular still no. Korean. Oh. Yes, Korean yeah. culture, Korean mm -hmm. uh, uh, country and uh -huh, everything really. what, what uh, uh, yeah. is about korea uh, you know, really? so it's very popular here so is it okay i heard uh, maybe in korea the national uh, library uh sent many books here yes is we, right? we got we get books from korean uh, from national uh -huh. uh, library uh -huh. uh, in seoul, yeah, in seoul, yeah, seoul. Yeah. yes mm -hmm. how many books they uh, a year it's, mm. i think uh, 200 uh, a year. Books. Oh, year. 200 mm -hmm. a year. Yeah, oh, okay. about. yeah. Because mm -hmm. yeah. uh, when I travel to many Europe, Europe country, I usually I I haven't seen the many Korean books, mm -hmm. but here it's a really central, <laughs> <laughs> yes. yeah, very good location and the many Korean books, so I'm yeah. really surprised. <laughs> so that's why I want to go here. Nice. Yeah, thank you for uh, thank you. interview. Thank you. <laughs> thank, nice. you. thank you. 그 어제 만난 산드라가 자기 개발, 에서도 학교에 있는다고 한국 에 얘기했는데, 여기 보니까 자기 개발하는 종류도 있고요. 한국의 식물도가, 음식기 있고, 약초 재배 기술, 정말 별의별 책이 다 있네요. 요리에 관한 책도 있고요. 미술사에 대한 책도 있고. 어제 산드라가 저랑 얘기하다가, 저희가 문책에서 예를 들어서 야근 하느라고 뭐못 갔다 이 표현이 야근하는 바람에 못 갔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봤대요. 진짜 남의 나라 언어를 배운다는 건 어렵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와 오늘 날씨가 저쪽에는 지금 맑아지고 있고. 이쪽에는 흙입니다. 암튼 저는 이렇게 브로츠와프에서 어, 그 주립도서관 내에 있는 한국 어, 제 코너를 마지막으로 이제 어, 방문하고 떠나려고 합니다. 뭔가 여행가방을 든 난쟁이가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는 길에 어, 기차 타기 전에 먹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 유럽은 좋은 게 빵을 사면 이렇게 오븐에 다시 한번 구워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따뜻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제가 브로츠 와프 와서 느낀 거는 이렇게 빵을 팔거나 그런 디저트류로 먹을 수 있는 게 진짜 많이 팔아요. 그래서 아, 여기 들러서 콜라사 하나 사가야될요 라임 테이스트라는 게 있어서 한번 골라보려고. 가끔 유럽에 다니다 보면은 콜라에 이렇게 맛에 첨가한게 있는데 이렇게 한 번씩 사먹으면은 색달라서 좋아요. 지금 기차 시간은 30분 정도 남아서 호스텔에서 어 빵을 먹고 지금 떠나려고 합니다. 네, 여기서 바라보는 빛이 너무 예뻐서 사진을 한컷 담았습니다. 네, 또 다시 기차역으로 갑니다. 어, 저는 폴란드 다니는 것 중에서 이 기차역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왜냐면 이렇게 빛이 들어오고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그런 느낌이 있고 저쪽에 보면은 위에도 네온사인으로 필기체처럼 좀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라서 예쁘다고 생각이 듭니다. 기차가 음. 벌써 온 건가? 음. 지금 16번인가 나... 14분이나 남았는데 짐을 제가 매번 부탁해서 올리기가 미안해서 오늘은 이 칸에 한번 보관을 하겠습니다. 방하고제 자리를 찾아갈겁니다 오늘 기차가 거의 20분 일찍 도착해서 드문 일이라 못 빨리 탔는데 12분이 연속되고 있습니다 <목소리> you know, you know, 아니요 도착했습니다. 거의 연착이 여러 번돼서 지금 아 죄송합니다. 연착이 여러 번돼서 지금 50분 정도 늦었어요. 4 6분 정도. 네. 이제 크로쿠프 역에 내려서 이제 택시 타는 곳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도 갤러리아라는 그런 쇼핑몰이 있는데 제가 여행을 다니면서 느끼는 거는. 갤러리아라는 그 명칭이 백화점이나 쇼핑몰 명칭으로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세계 곳곳에 진짜 도시가 되게 정갈한 느낌이네요. 어, 되게 폴란드 사람들이 아름다운 도시로 많이 꼽은 도시여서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트램에서 내려서 숙소가 가까워서 트램을 타고 음식소를 찾아가 볼까 합니다. 지금 제가 타야 될 2번 트램 왔어요. 지금 숙소 근처에 거의 다 왔는데, 와, 오늘 구름이 완전 드라마틱합니다. 길을 건너는데, 대문짝만한 방고판이 아, 여기도 간판은 없고, 딱 이렇게, 저, 라고 수 있는 건가? 아, 예, 어때? 와, 물이물이 진짜 아니 아. 어, 맞아 맞아. <목소리> 지금 호스텔에 들어왔고요. 처음에 제가 10인용 방을 어, 결제를 했어요. 들어왔는데 네, 아직 두 분이 들어오는데 분위기 조금 엄청나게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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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편하고, 그다음에 올라가로 넘어갈 거라서 조용히 잠잠시만. 콘센트가 바로 침대 옆에 이렇게 세 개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하.